안녕하세요. 화이트하우스서울 가발 대통령 대표원장 수리입니다. 오늘 제가 한 명의 사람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분입니다. 짠! 가까이서 보시면은 굉장히 심한 탈모가 있으신 고객님입니다. 사실은 고객님은 아니고 저희 매장 부원장님이신데, 부원장님이 가발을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가발 시술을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탈모가 굉장히 제 기준에서는 심해 보이시는데, 탈모가 진행된 건 언제부터이셨어요?
고등학생 때부터 조금씩 없어지더라고요.
<laughs> 요번에 그러면 가발을 쓰시려고 하시는 이유를 조금 알 수 있을까요?
모발 이식도 생각을 해봤고 결국에는 원래 모질 자체도 좀 얇은 편이어서 크게 만족감이 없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가발을 쓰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발을 드디어 하게 됐는데 좀 소감 어떠신가요?
네. 부끄러운 느낌이 있네요. 지금 여기 여러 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laughs>
여러분들이 많아서. 가발은 이제 테이프 부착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 가발 사이즈 측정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중이 벌벌벌 떨리는데? <laughs> 가발 사이즈는 측정이 완료가 되었고, 혹시 뭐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세요?
가일 스타일 하고 싶습니다.
가일 스타일.
네.
두상의 기준을 봤을 때 세로가 조금 더 긴 느낌이 있기 때문에 top에 있는 볼륨을 축소시켜가지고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ving을 진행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아, 잠깐만.
갑니다.
<laughs>
안 돼! No, God, please, no! No! 자, 가발 라이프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진짜 헤이아치 느낌 나. 와, 이거 뭐.
지금 괜찮은데요? 지금 옆머리, 뒷머리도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밀도가 굉장히 부족한 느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화이트하우스 서울의 wig SMP 기법으로 톤을 올리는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바로 이제 underzone 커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선택하세요? <laughs> 아니, 우리 한 명 더 추가된다고 생각하니까 삼형제에서 사형제까지 된 거지.
오, 이거 시원하다. 오, 그냥 뭔가 쓰고 있는 느낌은 있네요.
기성품인데 장난 아니죠?
네.
솔직히 지금 장난 아니죠? 파마 아닌데 모질이 장난 아니다. 파마 하지 말까요?
왜요?
<laughs>
아. <laughs>
이렇게 베이스 커트하고 디자인 펌 시술이 완료되었습니다. C컬의 느낌의 강한 흐름만 있는 컬을 걸었고요. 이 펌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기장 수정하고 질감 처리하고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가발을 처음 착용해본 느낌
굉장히 빽빽해진 느낌이 있어서 전에는 느껴보지 못한 그런 느낌입니다.
기대되시나요?
네, 기대돼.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멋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가발 시술은 1차적으로 완료가 됐고 SMP 작업을 들어가서 디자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을 봤을 때 현재 뭐 헤어라인 자체가 뒤로 밀려 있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의 얼굴형을 조금 고려해가지고 앵글 디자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하는 주 목적은 최대한 멋있어 보여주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살짝은 인위적일 수도 있지만 그런 엣지 있는 라인을 조금 디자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좋은데요?
좋아요? 폭 자체는 얼굴형이 길기 때문에 얄쌍한 느낌보다는 살짝 폭을 조금 있게 잡았습니다. 이 각에서 뽑을 수 있는 앵글 제대로 뽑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이트하우스서울 SMP 총괄원장 이민기입니다. 위그 SMP의 제일 중요한 시술, 제가 한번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하석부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섹시한 이미지를 살리기 위해 저희가 앵글 사이드번 디자인으로 진행을 했고요. 라인 같은 경우 보시면 이제 안쪽보다는 바깥쪽 위주로 해서 트렌디함을 가져갈 겁니다. 그럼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완료가 되었습니다. 짠! 처음에 가발을 쓰기 전에 걱정을 했던 거는 어떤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나한테 잘 맞아서 어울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컸었는데 그런 걱정을 했었던 게 맞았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제 머리 같고 어울리게 해주신 것 같아요.
바뀐 이미지를 본 거잖아요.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비율의 헤어라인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일단 너무 좋아요. 항상 컴플렉스였던 이마, 그래서 스타일의 다양성을 줄 수가 없었는데 일단은 내가 원하는 디자인의 스타일을 할 수 있다는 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와, 착용해본 사람만이 말할 수 있는 정말 진짜 리얼 경험인 것 같거든요. 끝으로 가발을 먼저 써본 사람으로서 또 화이트하우스서울 가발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저도 오랜 기간 동안 탈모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사람으로서 이 화이트하우스 서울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고 희망감이 있었습니다. 머리가 많이 빠지고 이마가 많이 높아지고 정수리가 휑해져도 나중에 여기에서 가발을 맞추게 된다면 멋있는 스타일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 오늘 스타일링을 받아보니까 왜 조금 더 일찍 결정하지 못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빠르게 상담 받아보시고 이 느낌을 꼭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원장님이 진심으로 얘기해 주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저 역시도 감동을 굉장히 받았는데요. 탈모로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이 있다, 스타일적인 부분을 개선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화이트하우스 서울 방문해 주시면 만족스럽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이트하우스 가발 대통령 수리였습니다. 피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솔직히 이 skin hiding 말도 안 되죠. 이게 진짜 킬링 포인트거든요.
이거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이 헤어라인을 이게 되는구나. 진짜. <laughs>